국회 부의장이었던 이인영 어, 목사님, 어, 이제 국회 부의장을 모셔서 기도를 부탁합니다. 하나님이시여, 이로부터 남북의 둘로 갈려진 이 민족의 어려운 고통과 수치를 신원하여 주시고 우리 민족의 우리, 도, 우리 민족 우리 동포가 손을 같이 잡고 웃으며 노래 부르는 날이 우리 앞에 속히 오기를 기도하나이다. 꼭 시편 백이십육 편을 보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시여, 원치 아니한 민생의 도탄은 길면 길수록 이 땅의 악마의 권세가 확대되나 하나님의 거룩하신 영광은 이 땅에 오지 않을 수, 오지 않을 수 없을 줄 저희들은 생각하나이다. 원컨대 우리 조선 독립과 함께 남북 통일을 주셨고 또한 민생의 복락과 함께 세계 평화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어, 특히 세 가지 부분입니다. 세 가지 건국 비전은 첫 번째 거, 거룩한 선진한국, 어, 통일한국 선교학입니다. 거룩한 선진한국이라 함은 공의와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정직하고 의로우면서 잘 사는 나라를 말합니다. 그리고 어, 통일한국은 연방제 통일이 지향하는 적화 통일이 아닌 오직 헌법 삼 조, 삼 조와 사 조에서 어, 분명히 명시하고 있는 자유통일입니다. 그리고 또 우리 신앙적인 면에서는 어, 복음통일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건국 비전은 선교한국. 복음을 듣지 못해 구원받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경제적으로도 가난한 수많은 나라들에게 가서 그들도 구원받고 잘 사는 나라가 되게 하는 그런 복된 나라가 되겠다. 이것이 바로 어, 건국의 아버지를 품었던 세 가지 건국 비전이었습니다. 어, 다음은 어, 이 건국 비전을 어, 이루기 위해서는 분명히 어, 이것이 영적 전쟁이기 때문에 어, 사단의 그런 어, 공작들, 방해 공작들이 있, 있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소련 및 공산 세력의 방해 공작이었습니다. 그, 어, 그, 그의 사건의 예로 첫 번째 사십육 년에 구월 총파업을 말합니다. 그리고 시, 사십육 년 시월에는 대구 폭동, 그리고 사십팔 년에는 사삼, 제주 사삼 사건, 그리고 어, 팔일오, 팔일오, 어, 어, 파, 팔월 십오일 그때쯤 해서 어, 대한민국 건국에 맞춰서 여수 선, 여수 순천 반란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때 대한민국은 어, 대통령, 어, 소련과 그리고 북한 국내 좌익 세력들이 어, 굉장히 어, 방해가 심했습니다. 어, 그래서 정말 어렵게 어렵게 천신만고 끝에 세워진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대한, 어, 대한민국의 초대 대통령 건국, 어, 건국 이승만, 건국 대통령 이승만은 어, 이것을 어, 주장하게 됩니다. 바로 해방 직후에 건국 호국에 앞장선 대통령은 반공을 국시로 내세우게 됩니다. 어, 당시 어, 반공 정책이 굉장히 어, 필요했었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 어, 공산주의 실체를 먼저 보고, 보기 원합니다. 어, 마, 첫 번째 마르크스는 종교는, 종교는 인민을 노예로 만드는 아편이라고 말했고, 레닌은 교회는 노동자, 농민, 무상, 무산 대중의 원수, 특히 대형교회를 대형교회부터 파괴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흐루시초프는 삼 년 안에 크리스천들을 다 없앤 후에 마지막 한 사람 남은 것을 전국 티비에 보여준 후에 처치해서 크리스천들의 씨를 말려버려야겠다고 했습니다. 당시 이, 어, 정말 이 말이, 말이 씨가 되는 것처럼 어, 러시아 공산화 과정에서는 이천칠백만 명이 기독교인과 그의 반동분자 사천에서 사천오백만 명이 어, 그 합해서 약 칠천만 명이 어, 처형받게 됩니다.
어, 이것을, 어, 이, 이것을 공산주의 실체를 잘 파악했던, 어, 이승만 대통령은, 어, 당, 어, 당시 잘 파악했으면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글이 천구백이십삼 년 사월, 삼월 공산당의 당부당이란 글과 그리고, 어, 그리고, 어, 방송국을 통해서 연설을 한, 어, 공산당에 당에 대한 나의 입장에서 이승만 대통령은 공산, 공산, 어, 반공 정책을, 어, 정말 잘 내세웠던 분인 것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어, 우리가 반공 정책 부분에서 이것이 정말 시기적절했던 것을 알려주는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바로 동종상작의 비극인 육이오 사건입니다. 어, 북한 공산 집단이 이제 불법 기습 남침을 하게 됩니다. 어, 이것을, 이것에 대해서 이승만 대통령은, 어, 정말 위급하고 다급, 다급했던 이때, 어, 특단의 조치를 네 가지를 내리게 됩니다. 바로, 어, 첫 번째, 한국 전쟁이 세계대전의 빌미를 제공하는 장이 돼서는 안 된다. 그리고 두 번째, 한국민의 모든 국민이 참여하는, 어, 총력전을 펼치겠다. 세 번째, 근본 북한의 불법 남침을, 어, 남북 통일의 기회로 삼겠다. 네 번째, 이, 기-, 이 위기를 타개하고 북진 통일을 위해서 미국과 유엔의 지원이 필요하다. 어, 우리 특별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저는 삼 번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본 북한의 불법 남침을 남북 통일의 기회로 삼겠다. 어, 이승만 대통령은 어, 당시, 어, 해방 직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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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과 소련에 의해서 인위적으로, 어, 그어졌던 삼팔선을 이미 북한이 넘어왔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상 무효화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회를 삼아서 우리는 남북 통일의 기회로 발판으로 삼아야겠다. 말했던, 어, 그렇게 주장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했던 쟁점적인 키워드를 저는 삼팔도선이라고 뽑고 싶습니다. 어, 왜, 왜냐하면, 어, 당시, 어, 당시에는 이제 트루먼 대통령이 삼팔도선을 회복해야 한다. 다시 말해서 전쟁이 났으니까 전쟁 이전의 상태로만 돌아가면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어, 이제 맥아더 장군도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중앙청에서 거액된 서울 환도식이 이제 끝난 다음에, 어, 이승만 대통령에게, 이승만 대통령은 맥아더 장군에게 지체 없이 우리가 북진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주장하자 맥아더는 이렇게 말합니다. 유엔이 삼팔도선 돌파 권한을 우리에게 부여하지 않았다 하면서 반대를 하게 됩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은 그러면 삼팔선, 삼팔도선을 어떻게, 어, 돌파해야 되는지, 어, 말을 하는데, 어, 어, 북한 정권이 무력으로 삼팔도선을 남침한 이상 더 이상 존속할 이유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쟁 이전, 이전 상태로 돌아간 것은 말도 안 되고 도저히 있을 수 없다 하면서 이제 북진 통일을 강력하게 주장하게 됩니다. 당시 삼팔도선이, 어, 돌파, 돌파한 그것을 기념해서, 어, 시월 일일 그것을 오늘날 국군의 날로 기념하고 있습니다. 당시, 어, 오로지 북진, 북진 통일만을 통해서 그리고 남북 통일 이루기 원했던, 어, 이승만 대통령이었습니다.
어, 삼팔도선 폐지론, 그리고 어, 국군 단독의 삼팔도선 어, 돌파 명령, 그리고 압록강 및 두만강으로 진격, 군국의, 아, 국군의 유엔군에서 탈퇴 및 국군 단독 북진 같이 어, 이것은 어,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나 북진 통일을 염원했는가 우리 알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건을 보면서 어, 이승만 대통령이 어떤 그 담대함과 배짱과 그런 어, 배심이 있었기, 있었기에 어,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 그리고 그 담대함은 어디로부터 비롯했을까? 전 생각이 들어서 고민하던 차에 한 부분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로 프란체스카 대통령의 말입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은 전쟁 중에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합니다. 어, 하나님, 이 미련한 늙은이에게 보다 큰 능력을 허락하시어 고통받는 내 민족을 올바로 이끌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어, 여호수아의, 어, 모세의 후계자였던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십니다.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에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가 너와 함께 하시니라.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던 대통령에게 하나님은 그렇게 담대함과 그런 놀라지 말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다음으로는 어, 이승만 대통령이 이렇게 어, 북진 통일을 강력히 주장하, 주장하던 어, 어, 주장하던 때 어, 파죽지세로 어, 압록강 두만강 근처까지 쭉 올라갑니다. 그러다가 어, 천구백오십삼 년 시월 어, 북, 어, 인해 전술을, 인해 전술로 이제 중공군이 참전하게 되면서 어, 많은 어, 전장의 어, 국면이 많이 달라지게 됩니다. 어, 이로부터 이제 어, 오십일 년 유월 이십일일 소련, 소련이 먼저 휴전을 어, 제의합니다. 그리고 이 차 대전에 이어서 한국 전쟁까지 어, 하면서 많이 지쳤던 미국과 연합군도 이에 호응하게 됩니다. 그래서 칠월 십일부터 어, 어, 개성에서 휴전회담을 시작합니다. 근데 이것에 대해서 어, 정말 마음이 이것에 대해서 정말 북진 통일을 원했던 이승만 대통령은 어, 휴전협정이라는 것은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생각했기 때문에 특단의 조치를 내기를 어, 오십삼 년 어, 유월 십팔일 그리고 반공포로 사건을 어, 어, 단행하게 됩니다. 어, 당시, 당시에는 어, 이승만 대통령의 명령에 따라서 삼 년 동안 우리를 위해서 미군, 미군이 싸워줬습니다. 하지만 어, 어, 미군을 제압하고서 이제 이것을 단행하게 되는데 그 중에 한, 한 방법으로는 어, 경비대 서고 있던 어, 미군에게 이제 고춧가루를 이제 뿌리면서까지 했다고 합니다. 어, 당시에 이제 부산, 대구, 영천, 마산, 광주, 논산, 부평 등 총, 어, 그런, 총, 그런 포로 수용소에서 총 이만 칠천삼백팔십구 명의 반공포로가 석방되게 됩니다. 어, 당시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휴전협정을, 어, 휴전협정을, 어, 조건을, 어, 내세우게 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어, 첫 번째, 한미상호 방위조약 체결하는 것. 두 번째, 자기경제, 장기경제 원조 및 첫 조치로 이억 달러를 공여할 것. 세 번째, 한국군 증강 원조 지속. 그리고 네 번째, 한미 고위급 회담 정례화. 어, 여기서 어, 저는 주, 주목할 부분이 한미상호 보여, 한미상호 방위조약이라고 합, 생각합니다. 어, 이것을 또 생생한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미상호 방위 조약이 성립됨으로써 우리는 앞으로 여러 세대에 걸쳐 많은 혜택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조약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전열을 누릴 것이다. 한국과 미국의 이번 공동조치는 외부 침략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함으로써 우리의 안보를 확보해 줄 것이다.
네, 여러 세대에 걸쳐 많은 혜택을 받게 될 것이다. 안보를 확보해 줄 것이다. 이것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국가, 국가를 안보, 국가 안보를 정말 확보해 주면서 부국강병의 초석을 세웠던 것입니다. 그 결과 어, 육이오 전쟁 발발 직전에 어, 십만 명밖에 되지 않았던 국군이 어, 그 이후에는 칠만, 칠십만 대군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해군은 함대 사령부를 보유, 보유하게 되고 공군은 어, 전투 비행기를 보유한, 어, 보유한 전투 비행단을 갖춤으로써 삼 군 합동체제를 유지하며 주한 미군과 함께 한반도 정, 전쟁 억지 세력으로 어, 발전하게 됩니다. 어, 정말 이때 어, 정말 이승만 대통령에 대해 이승만 대통령이 일어난 강력한 어, 조치를 보고서 어, 마크 클라크 대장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싸워서 이기기보다 평화를 얻는데 더 어려웠고 적군보다 이승만 대통령이 더 힘들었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 다, 다음에 이제 휴전 협정 후에 이제 천구백오십 년 팔월 십일 날 어, 이승만 대통령의 성명 발표를 또 생생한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공산악정 속에 당분간 그대로 남아있게 되는 우리의 불쌍한 동포들에게 나는 이렇게 외치는 바입니다. 절망하지 마시오. 우리는 결코 당신들을 잊지 않을 것이며 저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의 잃어버린 이북 오도와 북한의 우리 동포들을 다시 찾고 구출하려는 한국 국민의 근본 목표는 과거와 같이 장차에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네, 이승만 대통령의 강력한 그 북진 통일의 내면에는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 그 말씀처럼 주님, 어, 주님은 이승만 대통령에게 어, 북한 동포를 구원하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을 주셨기 때문에 어, 이렇게 북진 통일을 강력하게 단행했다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어, 이제 어, 다음으로는 이제 미국 방미 일기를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나 통일 의지가 강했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사 년 칠월 이십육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어, 아이젠하워 대통령의 초청으로 미국을 방문한 국, 미국을 국빈 방문하게 됩니다. 팔십 세의 노 대통령인 어, 십구 일간에 걸쳐 전개한 외교 활동을, 어, 외교 활동이 기록된 것이 바로 이 방미 일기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재미있는 일화가 있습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이 어, 아이젠하워 대통령을 만났을 때 어떤 선물을 주, 줬다고 뭐 혹시 생각하십니까? 어떤 선물을 줬을까요?
고기? 어떤 거? 어, <laughs> 생각이 안 드시나요? 바로 어, 태극기를 선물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어, 정말 신앙심이 너무 좋았던 분이셨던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한, 한 나라의 대, 대통령이 다른 나라의 대통령한테 가장 최고의 선물을 줄, 줄 것인데 그것이 바로 태극기였습니다. 그 장면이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어, 이것에 일화가 있는데 어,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어, 이제 어, 아이젠하워 대통령에게 태극기를 건네줍니다. 그때 어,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한 손으로 태극기를 받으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승만 대통령이 어, 말하기를 어떻게 한 나라의 국기를 한 손으로 받느냐, 그거는 예의가 어긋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랬더니 아이젠하워가 다시 어, 두 손으로 받은 다음에 <laughs> 두 손으로 받고 한 손으로 태극기 짚고 이렇게 악수하는 모습입니다. 얼마나 이제 어, 정말 그렇게 담대하신지 정말 네, 배우고 싶습니다. 어, 그 또 어, 미국의 방미일기에서 어, 미국의 심장 워싱턴에서 통일의 신념을 외쳤던 부분입니다. 또 한번 생생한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조금만 더 용기가 있었다면 압록강까지 차지할 수 있었습니다. 적어도 우리는 한반도 통일에 대해서 걱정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이 조금 겁을 먹어 우리가 다 차려놓은 밥상을 차지할 수 없었습니다. 그때가 한국, 미국과 유엔 그리고 모든 자유국가들의 최상의 기회였는데 놓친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은 확실한 승리를 위한 우리의 계획이 기필코 성취되도록 보살펴 주실 것입니다.
네, 마지막 부분입니다. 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확실한 승리를 위한 우리의 계획이 기필코 성취되도록 보살펴 주실 것입니다. 어, 정말 한국과 미국과 유엔이 어, 최상의 기회, 북진 통일의 기회를 놓쳤다고 어, 정말 한탄하는 모습, 모습입니다. 이 외에 방미일기에서 굉장한 그런 연설을 통해서 이승만 대통령이 얼마나 어, 정말 통일에 대한 그런 열정이 강하셨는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어, 이인수 박사의 회고입니다. 이인수 박사님은 이승만 대통령의 양자입니다. 어, 이것은 어, 이승만 대통령님이 건국의 아버지로서 자신이 세운 민주주의, 민주주의 제도에 의해서 어, 국민이 원하지 않자 어, 사일구 혁명 어, 그것을 통해서 이제 하야하시고 이제 하와이로 건너가실 때 이인수 박사님과 어, 이승만 대통령이 어, 대화했던 모습이었습니다. 회고하기를 이렇게 회고합니다. 이승만 대통령이 말, 질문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지금 누가 통일을 위해서 일하고 있나? 어, 이 질문에 군사정권에서 통일 문제가 나올 리 없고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고 어, 섭섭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다 통일을 염원하고 있습니다. 안심하십시오. 라고 대답합니다. 그럴 때는 이승만 대통령은 말씀하십니다. 아, 그거 마음에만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 일을 해야지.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 이승만이가 통일한다고 한 번 했으면 다음에 또 누가 나와서 해야 되지 않느냐. 통일이라는 것이 가만 앉아서 기다릴 수 있는 게 아니다. 통일은 통일을 위한 힘을 기르는 일이다. 모든 분야에서 우리가 통일을 이룰 수 있는 실력을 기르는 것이 바로가, 바로 우리가 할 일이다. 네. 그런 것처럼 통일을 어, 우리가 통일을 위해서 우리가 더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기르고 실력을 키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어, 이 청년 이승만, 청년 이승만 시절을 돌아가서 어, 어떤 한 어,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청년 이승만, 어, 이승만, 이승만이 어, 오 년 칠 개월 동안 한성 감옥에 갇힙니다. 정말 생족 같은 어, 그곳에서 갇히, 갇히지만 그곳에서 하나님이 세 가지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잘 아시듯이 옥중학당, 옥중전도, 그리고 옥중예배입니다. 어, 정말 이 세 가지 기적, 기적 가운데 어, 그, 그 한성 감옥은 복당이라고 어, 이제 불려지게 됩니다. 전 이것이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우리가 찬송가의 가사 중에 어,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그 가사처럼 어, 우리가 어, 이승만 대통령이 또 그 신앙 동, 그 같이 어, 가, 감옥에 갇혀있던 동지들의 마음에는 예수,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그것이 그들 가운데는 어, 어떤 상황과 환경과 처지에 상관없이 그것은 복당이었, 복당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런 것처럼 저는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우리 분단 칠십 년 이천십오 년 살고 있는데 우리 북한에 거대한 감옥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들을 사용하셔서 저 북한 땅 가운데 저는 어, 복당을 선포하리라가, 선포하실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정말 우리가 이 복당 선포를 위해서 우리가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천국에서 어, 이승만 대통령 이렇게 물어보시는 것 같습니다. 통일, are you ready? 네, 감사합니다.